에, 국민권익위원장님,
예.
김영란법이 지금 저 헌법재판소의 전원재판부에 헌법소원이 제기돼 있죠.
네, 네 건이 제기되어 있습니다.
대한, 예, 그렇게 돼 있는데 법 시행 전에 전원재판부에서 선고될 가능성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제가 간접적으로 들은 것으로는 그 법 시행 전에 처리를 하겠다는 방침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위헌이나 헌법 불합치 결정될 일이는 없다고 생각하시죠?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헌법적인 또 견해에 따라서는 뭐 결론이 어떻게 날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그, 그렇게 된다면 혼란이 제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 시행령을 만드는 과정에서 지금 권익위원회에서 걱정이 되는 거, 그러니까 이 법이 시행될 경우에 그 논란이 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내수가 위축된다든지 또는 뭐 화훼산업을 포함해서 외식업, 농축수산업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호소할 것이라든지 이런 거 말고요. 지금 권익위 차원에서 시행령 만드는 데서의 제일 큰 어려움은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뭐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리려다가 말았습니다만은 그 사학하고 이제 언론이 포함이 돼서 지금 거기에 뭐 청탁금지 또 금품수수도 해당이 되지만 이제 금품과 관련해서는 그 외부 강의 대가를 제한하는 이런 그 규정이 있는데 이제 그 제한을 하는 데 있어서 일반 공직, 원래 공무원 내지는 공직자들하고 네, 그런 부분들이 좀 기술적으로 어렵습니다.
네, 그런 내용입니까? 네. 지금 그 총리께서도, 어, 경제부총리도 얘기했지만 주무부처가 시행령을 개정하는 과정에서 농축산물 상한을 높이거나 제한하는 방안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다른, 어, 분야, 유통이라든지 전통시장이라든지 뭐 수많은 것들이 있겠습니다만 형평성 때문에 농축산물만 이걸 하는 것에는, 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네, 상당히 뭐 문제가 있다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면 현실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어, 상한을 높이는 문제, 현실적으로 고려해서 그런 것들 검토할 수 있습니까? 그걸 법에다 넣지 않고 시행령에 의해서 그걸 할 수 있을까요?
그 시행령이 얼마라고 정해 위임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조금 액수를 높이는 것은 뭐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후에 또 토-, 저기 하겠습니다. 어, 국가보훈처장님,
예.
그 안중근 의사 있잖아요.
예, 예.
그 유해, 이걸 예. 가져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독립기념관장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이게 주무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거 안 찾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진시황 병마총이 이천삼백 년 전에 그 무덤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발굴해내고 있는 그런 판인데 백오 년 전에 돌아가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정확하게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 사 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관하고 묻은 것은, 매장한 것은 보한시라고 나와 있거든요. 예? 그리고 사형 집행 경위 보고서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한시의 안중근 류순 감옥 묘지에 안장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예.
근데 그, 그 묘지에 저도 가봤습니다만은 면적이 이천 그 평방이기 때문에 가로 세로 한 오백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근데 이걸 찾지 못한다는 게 말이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선 소위 그 지표 투과 레이저 조사라는 지티알이라는 거 있죠. 지피알.
예, 예, 예.
그 조사를 중국이 허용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것을 묻을 때 통관에 묻지 않고 침관, 네, 네 각도가 되어 있는 침관에 묻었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날 그 자리에서 시신을 확인했던 이 안공근, 안정근이 있고 시체를 돌려달라고 하니까 이게 감옥법에 의해서 돌려줄 수 없다 이렇게 했거든요.
예.
그래서 그 동파관이라는 지역에 갖다 묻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을 못 찾느냐 이거예요. 제가 볼 때는 중국이 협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남북한에 기묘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고향은 해주로 되어 있고 이거 시신을 찾았을 때 어디로 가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남북한이 같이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로 이것은 묻은 것이 천인공노할 사형을 집행하고 졸속하게 이렇게 한 일본 제국주의의 그 만행에도 우리가 분노해야 되지만 사형을 집행해놓고도 시신을 돌려주지 않는 일본 정부에 대해서 강력히 제기하고, 시간을 좀 더 주시기 바랍니다. 제기하고 항의해서 그들이 찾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중국의 그 요구와 도움도 필요하지만 러, 러시아의 도움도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려순 감옥이 러시아의 관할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을 다 고려해서 이것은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신이 해주로 가든 판문점으로 가든 우리 효창공원으로 오든 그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찾지 못하는 국가보훈처가 맨날 이걸 정치 논쟁에 휩싸이고 무슨 재향군인화가 이런 부정부패 문제에 인사 문제에 이렇게 돼서야 되겠습니까? 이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국에도 이 지티알 이거를 강력히 할 수 있도록, 아니 이천삼백 년 전에 진시황의 묘소 찾아내는 이 나라가 어디에 묻었는 것이라 아는 우리 그 안중근 의사의 유해를 반환하지 못하는 이 후손들이 무슨 국가보훈처장이라고 앉아있고 국가기념관장이라고 독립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든지 찾아내야 된다고 생각하고, 첫째, 첫째 일본에 강력히 요구해야 됩니다. 일본이 그 시신을 어디다가 매장했는지, 지금 일본이 그 저 대동아 전쟁 그때 중국에다가 했던 그 생화학 무기를 제거하는 일을 자기 예산을 들여서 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왜 안중근 의사의 유해의 발, 매장지를 우리한테 밝히지 않는단 말입니까? 그건 그들이 찾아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둘째로는 남북한이 공동으로 추진해야 됩니다. 셋째로는 그래야 중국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강력한 의지를 갖지 않으면 누가 이 유해를 가져올 수 있단 말입니까? 지금 아파트를 짓고 있고 거기를 개발지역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보훈처와 독립기념관장은 정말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애국심을, 국가에 대한 생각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